여기 짐이 엄청 많네요.
진짜 이게 현실이거든요. 근데 이 실천을 해봤냐 안 해봤냐가 중요한 것 같아요. 예를 들면은 실패든 성공이든 일단은 결과까지 내봤냐 제일 중요한 것 같고.
아, 클래식의 대중화에 또 애를 쓰시는 분이군요.
진짜 버라이어티하네.
글로벌한 것 같아요. 아니 잠을 언제 잔대?
그니까.
오늘만큼은 진짜 예. 아, 이게 진짜야 할 정도로 굉장히 하는 일이 많네요. 실제로 또 음악을 또 하시고.
대체 뭐 하는 분이세요?
아, 네, 저는 출판사 운영하는 음악하는 사람입니다.
출판사는 어떤 출판사를?
저희 회사는 이렇게 사업하시는 분들 위주로 해서 저희가 책 출판의 목차 기획부터 원고 작성, 디자인, 인쇄, 유통을 다 올인원으로 하는 네, 퍼스널 브랜딩 회사라고 보시면 됩니다.
네. 어, 이런 거 다 합해서 총 얼, 몇 개예요?
아, 근데 사실 그냥 원래 태어나서 살았던 곳은 계속 반포가 본가고, 이제 제가 좀 지인들이랑 모임을 하기 위해서 원래 공간을 되게 여러 개 운영을 했었다가 어, 보시다시피 뭐 여기 하프랑 제가 뭐 썼던 책들이랑 해가지고 좀 이런 아지트 같은 것도 이용하고 있습니다.
음. 아, 아, 그렇군요.
<laughs> 네.
알겠습니다. 상위 일 퍼센트 사람들을 출판하는 출판사 대표님으로서 얼마나 돈을 벌고 계신가요?
네, 네. 그 연 한 순수익이 뭐 육, 칠억 사이는 나오는데 당연히 이제 사업이 잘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지만 그 전후가 되는 것 같고, 그리고 그 많은 돈을 벌어서 어디에 썼냐라고 하면 저는 사실 연주팀 만드는 거, 연주 기획 아니면 독립영화 제작 아니면 공간 운영하는데 사실 제 일 년 동안 사억을 날렸거든요.
네. 어, 네. 네. 오, 네.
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크게 많이 돈을 썼었어요. 그냥.
아까 그 생일 생일 파티 보니까 보, 네, 본인의 생일 파티를 저렇게 광대하게 벌일 생각 하셨어요?
네, 네. 쉽지 않죠. 이천십칠 년도부터 이제 지금 거의 칠 년 차죠. 생일 파티를 브랜딩을 한 이유는 그 안에서 제가 일 년 동안 기획을 많이 했던 거에서 엑기스만 뽑아서 또 공연 기획을 제가 발표하는 느낌 플러스 매년 제 생일 파티 책 발간도 같이 해서 제 책을 한 번에 나눠주는 겸 제 주변에 사업하는 사람들의 피피엘도 도와주는 게 협찬품으로 저희가 다 하니까, 그리고 이제 제 지인들을 한 번에 다양한 분야 사람들을 모을 수 있는 확실한 명분.
네. 네. 그 나만의 책을 만드는데 하나 만드는데 들어가는 금액 얼마일까요?
네. 저희가 구백만 원에 목차 기획, 그리고 인터뷰, 원고 작성, 리서치, 그다음에 책 표지 내지 디자인, 그다음에 오백 권 인쇄, 전국서점 유통, 그다음 아이에스비엔 등록, 네이버 책 등록까지 다 포함하는 금액이 이제 책 출판 기준으로 백오십에서 이백 페이지로 나오는 것까지의 양도 저희가 다 인터뷰를 통해서 뽑아내는 것까지 해서 이제 올인원으로 구백만 원에 하고, 만약에 내가 일 차 가안이 있다, 그리고 이제 내가 인터뷰는 필요 없다라고 하시면 육백만 원에 저희가 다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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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네. 네. 제일 위주로 하고 있는 일 뭐예요? 제일 메인으로 하고 있는 일?
네. 그러니까 출판업이긴 한데 저희가 이제 칠 년, 팔 년 됐으니까 시스템이 돼 있어서 뭐 이제 유입은 어떻게 되고, 뭐 답변 매뉴얼은 어떻게 하고, 이제 거래가 성사가 되면 목차 기획은 누가 하고, 원고 작성 누가 하고, 뭐 인터뷰 누가 하고, 그러니까 제가 신경 쓸 거 없이 프로세스를 좀 짜놔서 사실 이 제가 출판업에 대해서는 어떻게 하면 유입을 늘릴 수 있을지, 뭐 네이버 카페 마케팅을 해볼까, 아니면은 뭐 저희는 시니어 대상이니까 뭐 어디 복지관이랑 엠오유를 맺어볼까, 이런 고민들 정도 하고 뭐 이런 걸 좀 메일을 보내볼까 정도지, 실무에 있어서는 이제 제가 신경 쓸 게 많이 없어서 이제 돈 버는 메인은 출판업이니까 저 뭐 한 달에 한두 번 정도만 카페 가서 이제 일을 몰아서 해서 이제 오더를 하는 거를 좀 위주로 하고, 그 왜 연주 기획을 하면 이제 연주 연습 뭐 아니면 그걸 위한 준비, 그게 메인인 편인 것 같아요.
아, 아, 음, 음, 네. 아, 음, 아,
어떤 사람이 만약에 조금 갑자기 그만두더라도 그 문제가 안 생기게끔 어떤 역할을 어떻게 뽑아야 되는지를 저도 이제 그거에 대한 매뉴얼 제가 다 만들었기 때문에 빨리빨리 진행이 되는 것 같아요.
네.